뚝딱 상한가 구독자 시청자분들 반갑습니다. 절대로 저는 카카오 플러스 채널 운영하지 않습니다. 우리 구독자 시청자분들 이 부분에 반드시 유의하시면서 준비한 영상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네, 안녕하세요. 두산로보틱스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1월 10일자 분석 영상이고요. 21선의 4거래 연속 안착을 해주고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많은 고민들이 되실 것 같습니다. 제가 조금 전에 종토방을 좀 담당을 하고 왔는데요. 거기서 두산로보틱스 많이 올랐다. 상장되고 나서 너무 많이 올랐는데 이 정도면 다 했다. 많이 올라왔다. 자, 이런 내용에는 우리가 절대로 흔들릴 이유가 없습니다. 한 가지만 여쭤볼게요. 제가 여러분께 두산로보틱스 영상 언제부터 찍어드렸죠? 걱정하지 마셔라. 급등 타점 나온다. 더 높게 급등할 것이다. 6만원 1차적으로 목표가 보셔라. 이날도 말씀드렸죠? 주가 신고가 다시 한번 쓸어갈 것이다. 눌려있을 때 영상 정말 많이 찍어드렸어요. 사실 처음에부터 조회수가 나왔던 건 아니에요. 아마 많은 구독자분들도 제 영상을 오랫동안 지켜보니까 상남이 말 다 맞는데? 라고 하시면서 영상을 많이 시청해 주시는 것 같은데, 자, 어느덧 이렇게 조회수가 정말 많이 나오게 되었고, 그만큼 우리 두산로보틱스 주주분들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셨기 때문에 앞으로도 더 열심히 분석해서 영상 올려드릴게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종토방에서 나오는 이런 어이없는 얘기들에 집중할 것이 아니라 지금까지 올라왔던 상승 배경과 이 자리가 왜 버텨지고 있는지, 앞으로 나올 소식은 무엇인지에 대해서 구체적인 기준을 잡아야 됩니다. 여러분께 말씀드린 이 기준이 잡히고 나면은 두산로보틱스 더 담아야겠다, 더 모아야겠다 라는 확신이 드실 거라 저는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시간이 아깝지 않도록 영상을 열심히 준비했습니다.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릴게요. 자, 일단 이렇게 21선에 안착해주고 있는 흐름 첫 번째 목적은 개인 투자자분들의 관심을 털어내는 것이다. 물량도 털어내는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두산로보틱스는 신규 상장이 되고 나서 주가가 급등을 하기 시작하죠. 근데 왜 올랐습니까, 여러분들? 두산로보틱스가 협동로봇에서 뚜렷한 뭐 실적이 나와서, 기대감이 나와서, 물론 중간중간에 나왔던 뭐 현대차와의 이런 콜라보라든지 여러가지 기대감은 있었을 겁니다. 하지만 근본적으로 두산로보틱스가 반등이 시작된 구간이 있어요. 공매도 중단 이슈였습니다. 공매도 중단이 되니까 품절주인, 신규 상장주인 이런 종목들이 급등을 그렸고, 올라가면서 올라가면서 계속 협동 로봇에 대한 기대감이 퍼지면서 상장 당시에 이 1조 2천억이란 매물대를 소화한 거죠. 그죠? 근데 지금까지 이렇게 올라왔는데 아직까지 반영되지 않은 것이 있습니다. 그 아직까지 반영되지 않은 것을 모두 말씀을 드릴 건데, 자, 보세요. 지금까지는 뭐예요? 특별한 이슈 없이 협동 로봇이라는데 라는데 막연한 기대감과 공매도 중단 이슈, 신규 상장 이슈, 그리고 품절주 이슈로 주가가 올라왔고, 중요한 것은 1조 2천억이라는 천하제일 단타 물량을 모두 소화하면서 소화하면서 올라왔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는 절대, 절대로 절대로 수익을 볼 수 없는 구조예요. 돈만 썼지 지금 수익을 보고 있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의무보유 물량 구원하러 왔다. 의무보유 물량 구조되었다. 고작 얼마 안 되는 몇백만 주 때문에 두산로보틱스를 여기까지 끌어올리면서 돈을 이렇게 미치듯이 쓸 이유가 있습니까? 무려 1조 2천억 매물대 뚫고 올라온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 흔들릴 이유가 없어요. 제가 이 소식까지 말씀드릴 거니까 좋아요 한 번씩 부탁을 드려봅니다. 간단합니다. 2024년도는 본격적으로 로봇의 실적이 가시화되는 순간입니다. 즉 지금까지 매출 안 나오는 게 당연했다. 왜? 금리 인상 기조 때문에 설비 투자를 증대시킬 수가 없었고, 아니 기업에 돈이 없는데 어떻게 설비 투자를 하냐고. 그러나 판도가 바뀌고 있죠. 드디어 드디어 2024년도부터는 월가가 금리 인하를 시작을 합니다. 금리 인하를 하게 되면은 시중에 묶여있던 돈이 풀리게 되고 어때요? 기업들의 투자가 활발해지고 기업들의 생산이 활발해지고 소비가 활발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욱더 많은 생산을 효율적으로 하기 위해선 협동 로봇을 도입할 수밖에 없다라는 이야기예요. 실제로 많은 기업들이 협동 로봇을 꺼려하는 이유가 뭐냐라고 물었더니 비용이 문제다. 고금리인데 대출받기도 부담스럽다라는 거였어요. 자, 그러면 한 가지 더 질문해볼게요. 지금 높아진 건 물가밖에 없나요? 임금 역시나 근로자 임금 역시나 정말 높아졌어요. 기업들은 선택을 하겠죠. 가뜩이나 노동하려고 하는 시간은 줄어들고 있는데 임금만 올라가니까 이 노동시간을 어떤 식으로 효율적으로 적용을 시켜서 생산을 극대화시킬 것인가 고민에 빠질 수밖에 없어요. 왜? 고령화 시대, 저출산 시대, 인력은 부족해진데 그 부족한 인력마저도 시간이 어때요? 노동시간이 줄어들고 있어요. 임금은 올라가요. 협동 로봇은 정해진 수순이다. 근데 중요한 것은 이 협동 로봇 시장이 침투율이 5%밖에 안 된다는 거예요. 태동기라는 겁니다. 간단한 문제가 아니에요. 지금 두산로보틱스의 주가가 여기서 수렴된 형태에서 우리가 모아가고 계속해서 주가 급등을 노려보시는 이유가 첫 번째 핵심 들어갑니다. 좋아요 눌러주고 계시죠? 목이 아파 죽겠어요. 그러나 두산로보틱스 주주분들과 함께 대박을 내기 위해서 막 끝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좋아요 눌러주세요. 첫 번째 집중하셔야죠. 협동 로봇은 이제 막 시장의 태동기다. 두 번째, 방금 말씀을 드렸던 시대적인 흐름, 거스를 수 없는 뭡니까? 구조적인 성장이 나온다. 두산로보틱스는 일본의 화낙에 비해서 가격도 기술도 월등히 뛰어납니다. 가격은 저렴한데 기술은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후발주자로 뛰어들었던 두산로보틱스의 북미 시장 점유율이 5%밖에 되지 않더라도 어떻게 된다? 정말 빠른 속도로 치고 올라오고 있는 두산로보틱스의 매출 성장 보이시죠? 일본의 화낙과 유니버셜까지 뛰어넘고 있습니다. 18년도부터 22년도까지요. 여기서 중요한 것은 뭡니까? 일본의 화낙 같은 경우에는 북미 시장의 강자입니다. 유니버셜 로봇과 더불어요. 이 모든 지역들에 다 지워버리고 다 지워버리고 싹 다 지워버리고 두산로보틱스의 로고가 새겨질 것이다. 그냥 여기가 두산으로 채워질 것이라는 거예요. 왜? 점유율이 올라갈 수밖에 없지. 제가 앞서 말씀을 드렸죠. 왜 협동 로봇의 도입을 꺼려했느냐? 비용이 문제였다. 그런데 두산로보틱스의 협동 로봇 대당 가격은 경쟁사 대비 1,000만 원에서 2천만 원까지 저렴해요. 게임이 안 되겠죠? 제품의 라인업은 더 다양하고 그 기술력은 더 뛰어나고 무게를 드는 게 게임이 다릅니다. 그죠? 가장 무거운 무게를 들 수 있는 제품이 두산로보틱스에 있어요. 자, 질문 드리겠습니다. 매출 나왔습니까? 두산로보틱스 지금? 두산로보틱스 지금 매출 나왔습니까? 나온 게 없다가 정답이죠? 그럼 앞으로 나올 이런 실적들 나오겠습니까? 안 나오겠습니까? 지금 매출을 반영해서 오른 게 아니죠? 그죠? 앞으로 나올 협동 로봇의 시장 두산이 점령을 하겠습니까? 안 하겠습니까? 지금 고작 5%밖에 점령을 안 하고 있는데 성장이 미친 속도로 올라왔죠. 18년도 22년도까지요. 그런데 제가 말씀드렸죠. 금리 인하를 시작을 하면서 어떻게 된다? 설비 투자가 확대가 된다. 기업들은 선택을 할 거다. 저렴하고 기술력이 뛰어난 기업의 제품을. 실적이 나올까요? 안 나올까에 대한 질문은 정해진 수순이다. 매출 때문에 걱정할 필요가 없다. 2024년도 두산로보틱스 해가 될 것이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매수 타점 여기서 봐야 되는 것이고 앞전에 들어왔던 수급들을 이해할 필요가 있는 거예요. 잡으셔야 됩니다. 신고가 돌파 나옵니다. 그리고 우리 두산로보틱스 주주분들은 앞으로 매수 타점을 잡았으면 그 기준이 흔들리면 안 돼요. 잡아놓고 흔들리면은 3% 떨어지는데 21선 떨어지랑 말랑 안절부절하죠. 그죠? 안절부절하면 안 돼요. 제가 기준을 지금부터 잡아드릴게요. 자, 여기를 보세요. 너무나 중요한 내용입니다. 자, 이 서남이라는 주식을 우리가 언제 매수 타점을 잡았어야 됐을까요? 우리가 지금 각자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의 추가 매수라든지 신규 매수를 하려면 확실한 매매 타점이 존재해야 됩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여쭤볼게요. 언제 매수를 했어야 이런 추격 매수가 아니라 안전한 급등을 누릴 수가 있었을까요? 자, 여러분께 지금부터 저 상남이의 매매 타점 모두 다 공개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신호 검색 적용을 눌러서 그대로 상남의 인생 지표를 적용을 합니다. 자, 보시면 상남의 인생 지표가 이 서남이라는 종목 차트에 고스란히 표시가 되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이 지표가 뜨고 나서 자, 말씀드립니다. 당일 고가 이하로 쓸어 담으면 대박이 납니다. 심플하죠? 다시 말씀드립니다. 상남의 인생 지표가 뜬 당일 고가 이하로 쓸어 담으면 대박 같은 수익이 납니다. 자, 그리고 이 인생 지표는요, 키움증권에서 제공하는 수식이 전혀 아님을 말씀을 드리고요. 오직 상남이가 만들어낸 수익 모델임을 공지합니다. 그 어디에서도 아마추어 같은 실력으로 따라할 수가 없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 서남이라는 종목에서만 뜨는 건 아닌지 같이 살펴볼게요. 신성 데이터테크. 자, 그 어디에서 뜨고 있지 않다가 제가 원하는 매매 타점에서 이 인생 지표가 발생하고 당일 고가 이하로 쓸어 담으면 엄청난 수익을 여러분들이 만끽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이런 질문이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전부 다 말씀을 드릴 거예요. 한 가지만 우리가 확인해 보죠. 그냥 단순하게 많이 급등을 하면은 무조건 뜨는 게 아닌가? 자, 절대 아닙니다. 우리가 검증을 해보도록 하죠. 자, 에코프로라는 주식이 있습니다. 정말 놀라운 주식인데, 이거 진짜 좋았지. 저도 이거 좀 많이 먹었는데, 자, 보시면 에코프로라는 주식 지표가 뜨고 나서 당일고가 이하로 쓸어 담으면 수익이 대박이 납니다. 환장합니다, 이거. 사실 에코프로 정말 저도 좋아하는 주식이고 저도 정말 수익 크게 봤는데 중요한 건 이거예요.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냥 급등한다고 해서 뜨는 것도 아니고 그 어디에서도 그냥 무작정 뜨지 않습니다. 그 어디에서 뜨지 않습니다. 그죠? 오직 제가 원하는 매매 타점에서만 뜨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저 쌍남의 인생지표 이거 하나만 있으면 대박이 납니다. 심지어 시대를 정말 풍미했었던 박셀바이오 찾아보시면 정말 큰 급등을 그렸음에도 불구하고 그 어디에서도 저 상남이의 인생지표가 발생하지 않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아무 데서나 뜨는 종목이 절대로 아니다. 아마추어 같은 분석으로는 절대로 이 인생지표를 따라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상승을 한다고 해서 무작정 뜨지도 않고 거래대금이 아무리 미치듯이 터져도 뜨지 않습니다. 왜? 삼성전자라는 주식 이것만 더 볼게요. 보시면은 국민 주식이라고 불리는 삼성조차도 제가 원하는 매매 타점, 원하는 매매 패턴이 아니면 절대로 뜨지 않습니다. 그죠? 최근에는 제가 제주반도체를 여러분께 추천을 드렸잖아요. 인생지표가 떴기 때문에 당일고가 이하로 쓸어 담으시라 말씀드린 겁니다. 자, 이러니까 1900명이나 많은 분들께서 영상을 보시고 이 중에 600명이 넘는 분들이 저한테 문자를 주세요. 지금 문자 폭발을 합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제가 직접 이용하는 이 문자바다 사이트 어쩔 수 없이 제가 연간 이용권을 끊었어요. 팍팍 밀어드리겠다는 겁니다. 그죠? 자, 저 상남이가 직접 개인 고객으로 등록을 해서 여러분들께 이 제주반도체라는 종목을 제가 11월 21일 9시 26분에 제 개인 연락처로 보내드렸어요. 이 인생지표가 뜨는 종목을 매주 한 가지씩만, 딱 한 가지씩만 여러분께 무료로 공유드립니다. 뭐 이거를 지표를 돈을 받고 팔겠다 하더니 종목을 돈을 받고 준다 하더니 이런 말씀 절대 안 드립니다. 저 상남이가 오직 열심히 연구해서 만든 이 연구 결과를 매주 한 가지씩만 드릴게요. 대신 뭐 한 가지만 더 막 이렇게는 안 됩니다. 약속을 지켜주셔야 하고 선착순 매주 200분만 받도록 할게요. 제가 이렇게 점점 늘어나는 많은 분들의 신청을 도저히 감당할 수가 없어서 너무 가파르게 늘어나더라고요. 그래서 어부반도체까지만 제가 그냥 드렸는데 지난번에는 이렇게 LIG 넥스원 보이시죠? LIG 넥스원 보시는 것처럼 너무 많은 신청을 받아가지고 선착순 200명으로 제가 정했어요. 자, 그래서 양해의 말씀을 드립니다. LIG 넥스원 역시 자 98,500원 말씀을 드렸었는데 보시는 것처럼 제가 직접 제 개인 연락처로 우리 구독자분들께 모두 보내드렸습니다. 문자바다 사이트로 이용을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문자로 상담아라고 상단에 있는 번호로 남기시면은 제가 이 선착순 확인하고 나서 200분한테 문자를 보내드릴게요. 혹시라도 문자를 받지 못하신 분들은 아쉽지만 다음 주에 기회를 좀 노려주시고요. 자, 그러면 어보브 반도체 지표가 떴죠. 당일 고가 이하로 쓸어 담았으면 수익이 났습니다. 자, 당일 고가가 10,190원입니다. LIG 넥스원 마찬가지로 11월 30일 날 떴고 그 다음날 제가 당일 고가, 자, 지표 같은 당일 고가 이하로 쓸어 담으시라고 98,500원 신호를 이날 그 다음날 잡아드렸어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제가 원하는 이 매매 타점은 쉽게 말해서 그 어디서도 흉내낼 수가 없고 오직 상남이가 만들어낸 수익 모델이니까 상단에 있는 번호로 상남아, 상남아 이 세 글자를 남기셔가지고 꼭 가져가시길 바랄게요. 사실 저도 정말 주식을 힘들게 했던 사람 중에 하나고 이 매집 연구 결과를 얻어내기까지 너무나 힘들었어요. 정말로요. 그러나 어느덧 저도 이렇게 주식으로 유튜브 방송을 하게 되었고 구독자분들한테 저의 연구 성과를 조금이라도 좀 공유를 해드리고자 이렇게 많은 분들께 좀 나눠드리고 있으니까 보시는 것처럼 010-6468-0224 여기로 남기셔야 되고요. 상남아 이 세 글자만 남기시면 됩니다. 상남아 이 세 글자를 남기시면은 제가 여러분께 매주 한 가지씩 이렇게 급등하는 종목을 여러분께 보내드릴 건데요. 제가 여러분께 말씀을 드렸죠. 정말 힘들게 만든 연구 결과라고요. 제가 심지어는 정말 너무 힘들게 주식할 때는 지갑에 1,000원짜리 한 장이 없어서 일주일 내내 수돗물만 마셨어요. 정말 힘들었습니다. 사실은. 가족들과 맛있는 건 먹고 싶고 여행은 가고 싶고 나도 좋은 차 타고 좋은 집과 행복한 가정생활 하고 싶은데 지갑에 1,000원짜리 한 장이 없어서 수돗물만 마셔가면서 매매를 했던 경험이 있는데요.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분들이라도 끝까지 보신 분들이라도 제가 이끌어 드릴게요. 제가 5천만 국민을 먹여 살릴 수 없습니다. 그죠? 그건 불가능해요. 그러나 지금 영상을 보고 있는 분들이라도 제가 매주 한 종목씩은 여러분께 약속하고 보내드릴게요. 보내준다고 하면서 보내주지 않거나 돈을 받고 이런 종목을 사라고 하거나 혹은 이렇게 급등하는 지표가 뜨는 걸 돈을 주고 사가라고 하시거나, 자, 그런 말씀 전혀 드리지 않습니다. 오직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확인하면서 제가 여러분들께 매주 한 종목씩 드릴 건데요. 자, 여기서 한 가지 영상을 끝까지 보신 분들께 공지드립니다. 중간에 끄고 나가신 분들은 절대 알 수가 없어요. 반드시 반드시 영상을 보시고 나서 구독 버튼 누르신 걸 저한테 보내신 다음에 문자를 남기셔야 돼요. 그냥 상남아 이렇게만 남기면 누구나 받아가겠죠? 그죠? 구독을 누르신 걸 저한테 보내주신 다음에 참여를 해주시고, 혹시라도 첫 번째 시도에 선착순에 들지 못해서 아쉬웠다면 다음번에는 이 영상을 보고 댓글을 남겼습니다. 그 해당 주에 2주차에 올라온 영상에다가 댓글을 남겨놨습니다. 인증해 주시면서 저한테 문자를 남기시면 되세요. 이렇게 열심히 끝까지 보신 분들만 제가 이끌어 드린다는 겁니다. 그죠? 어쩔 수가 없어요. 왜냐면 사실 너무 많은 분들께서 문자를 주시다 보니까 어쩔 수 없다라는 점 양해를 바라면서 지금까지 영상을 끝까지 보신 분들 상단에 있는 번호로 상남아 이렇게 세 글자 남기시기 전에 뭘 남겨둔다고요? 자, 구독 인증해 주시고 제 영상 보신 거 첫 번째 시도에 선착순에 들지 못했다면 아쉬워하지 마시고 댓글로 이 영상 봤습니다 라고 저한테 말씀해 주시면서 상남아 불러주시면 됩니다.
그죠? 자, 물론 댓글을 남기실 때 저는 끝까지 봤어요 이런 말씀하시면 안 됩니다. 그냥 저도 그 종목에 참여하고 싶어요 라거나 매번 영상 찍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남겨주셔야 돼요. 문자가 폭발하면은 이것마저도 제가 보내드릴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꼭 지켜주셔야 돼요. 자, 그러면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뵐게요. 내일도 와주실 거죠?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